자, 이번에는 캐릭터의 방어구를 획득해서 입을 수 있도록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화살표 클릭을 해주시고 검색창에 헬멧이라고 치면은 leather helmet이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해서 바닥에 놔두시고 Add Component에서 Collectible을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플레이 버튼 눌러서 헬멧을 획득해 주시고 inventory에서 더블 클릭을 해서 헬멧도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디터 모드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높은 곳을 올라갈 수 있게 설정을 하는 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Object 탭을 열어주시고요. 검색창에 wall이라고 검색을 해주시고 이 벽이 나옵니다. 하나 만들어주시고 P를 눌러서 클릭을 하면은 속성 탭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Add Component Climbable component를 넣어주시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벽에 가까이 가면은 올라갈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Climbable component가 없을 때 어떻게 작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imbable component를 지워주시고 다시 플레이 모드로 들어가서 벽에 가까이 가면은 오를 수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에디터 모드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